통증을 멈추는 항염증 아침 식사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을 밤새 잠 못 들게 하는 만성 통증, 매일 아침 관절을 굳게 만드는 뻣뻣함, 그리고 간단한 일상생활조차 불가능하게 만드는 염증이 아침 식사 메뉴를 바꾸는 것만으로 단 14일 만에 획기적으로 개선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너무 좋아서 믿기 힘들다는 것 잘 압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주세요. 제가 곧 공유할 내용은 제약업계가 여러분이 영원히 모르기를 바라는 과학적으로 입증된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지금 여러분의 동네 식료품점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진짜 음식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음식들은 우리 몸의 자연치유 메커니즘과 협력하여 염증을 그 근원부터 차단합니다. 가장 놀라운 점은 60대 이상의 분들이 의사들조차 믿기 힘들어할 정도의 결과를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저는 수많은 사람의 인생을 바꾸고 있는 5가지 항염증 아침 식사 음식을 공개하고 당장 내일 아침부터 이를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왜 이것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문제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몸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은 단순히 나이가 들어가는 과정이 아닙니다. 이것은 수년 동안 여러분의 건강을 서서히 앗아가고 있는 침묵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아침 식사를 통해 이 과정을 멈출 것입니다. 상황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침 5시 30분에 눈을 뜹니다. 원해서가 아니라 무릎이 욱신거려서 깼기 때문이죠. 침대 끝에 앉아 몇 분 동안 첫 발을 내디딜 용기를 냅니다. 그 첫걸음이 얼마나 아플지 알기 때문입니다. 뻣뻣하고 삐걱거리는 관절을 이끌고 화장실로 발을 옮깁니다. 주방에 도착할 즈음이면 하루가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지쳐버립니다. 익숙한 이야기인가요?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관절염 재단에 따르면 5,400만 명 이상의 미국 성인이 관절염 진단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실제 수치는 훨씬 높을 것입니다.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이것을 단순히 노화의 일부라고 생각하며 침묵 속에 고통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그 통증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단순한 마모도 아닙니다. 그것은 염증이라는 생물학적 불이 여러분의 몸 안에서 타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매일 아침 대부분의 사람은 자신도 모르게 아침 식사로 그 불에 휘발유를 붓고 있습니다. 흰빵, 설탕이 든 시리얼, 가공육, 페이스트리, 심지어 무해해 보이는 오렌지 주스 한 잔까지 말이죠. 이러한 음식들은 혈당을 급격히 높이고 염증 반응을 유발하여 하루 종일 통증과 불편함을 겪게 만듭니다.
의료계는 수십 년 전부터 염증과 식단의 연관성을 알고 있었지만 정작 이 정보가 가장 필요한 사람들에게는 전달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저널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에 따르면 5,000명 이상의 성인을 15년 동안 추적 관찰한 결과 항염증 식품을 가장 많이 섭취한 사람들은 심혈관 질환 위험이 46% 낮았고 사망률은 52%나 낮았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접시 위의 음식은 단순히 편안함의 문제가 아닙니다. 손주들이 자라는 모습을 볼 수 있을지를 결정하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아침 식사가 가장 중요한 이유는 하루 전체의 염증 반응을 설정하기 때문입니다. 기상 후 처음 2시간 동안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신체의 치유 시스템이 활성화될 수도 있고 염증이라는 불에 기름을 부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압니다. 약도 먹어보고 물리치료도 받아보고 수술까지 고려해봤지만 장기적으로 효과가 없었고 실망하는 데 지치셨을 겁니다. 그 좌절감을 충분히 이해합니다. 하지만 제가 공유할 내용은 다릅니다. 우리는 증상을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근본 원인을 해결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몸에 대항하는 것이 아니라 몸과 함께 일할 것입니다. 그럼 이제 염증을 즉시 멈추게 하는 아침 식사를 구성하는 방법을 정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염증 아침 식사의 첫 번째 음식은 강황 골든 밀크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건강 유행이 아닙니다. 고대 의학과 현대 과학이 가장 아름답게 만난 결과물입니다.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강력한 화합물이 들어있습니다. 커큐민은 자연에서 발견되는 가장 강력한 항염증 물질 중 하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는 일부 항염증제만큼 효과적이지만 위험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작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커큐민은 세포핵으로 이동하여 염증 관련 유전자를 켜는 분자인 NF-카파비를 차단합니다. 이 경로를 차단함으로써 커큐민은 말 그대로 세포 수준에서 염증 발생을 막습니다. 약용식품 저널에 발표된 획기적인 연구에서 무릎 골관절염 환자들을 조사했습니다. 절반은 커큐민 보충제를, 나머지 절반은 위약을 복용했습니다. 8주 후 커큐민 그룹은 통증과 뻣뻣함이 58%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무려 58%입니다. 이들은 가벼운 통증을 겪는 젊은이들이 아니었습니다. 수년 동안 고통받아온 60대, 70대 성인들이었습니다. 그들 중 일부는 진통제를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었습니다.
이제 골든밀크를 제대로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조리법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작은 냄비에 우유 한 컵을 데웁니다. 유제품이든 식물성이든 상관없습니다. 강황가루 1티스푼, 후추 4분의 1티스푼을 넣으세요. 후추는 커큐민 흡수율을 2000%나 높여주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여기에 계피 반 티스푼과 생강이 있다면 작은 조각을 넣으세요. 이 혼합물을 5분간 부드럽게 데운 뒤 꿀이나 메이플 시럽 한 티스푼을 추가합니다. 우유의 지방 또한 커큐민 흡수를 돕는데 이것이 단순히 강황 캡슐을 물과 함께 먹는 것보다 훨씬 효과적인 이유입니다. 매일 아침 공복에 이것을 마시면 일주일 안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할 것입니다. 관절이 더 부드러워지고 아침에 뻣뻣함이 완화되며 평생 안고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던 깊은 통증이 서서히 사라질 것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점은 꾸준함입니다. 커큐민은 약물처럼 체내에 축적되지 않습니다. 항염 효과를 유지하려면 규칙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마시는 약이라고 생각하십시오. 골든밀크가 염증의 마법을 부리는 동안 두 번째로 이야기할 음식은 오메가-3가 풍부한 식품입니다. 구체적으로 자연산 연어, 정어리, 고등어 혹은 생선을 좋아하지 않는다면 호두와 아마씨에 집중하세요. 이것이 항염증 아침 식사에서 타협할 수 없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끊임없이 염증을 촉진하거나 줄이는 신호분자를 생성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을 섭취하면 신체는 이를 레졸빈과 프로텍틴으로 전환합니다. 이들은 염증을 적극적으로 해결하는 특수 분자입니다. 단순히 줄이는 것이 아니라 면역체계의 염증 반응을 멈추라고 지시합니다. 서구식 식단은 큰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오메가-3보다 오메가-6 지방산을 20배나 더 많이 섭취합니다. 식물성 기름, 가공식품 등에서 오는 오메가-6가 그 자체로 나쁜 것은 아니지만 이 불균형은 신체를 만성 염증 상태로 몰아넣습니다. 마치 브레이크 없이 가속 페달만 밟고 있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아침 식사에 오메가-3 식품을 추가하면 균형이 회복됩니다. 몸에 절실히 필요한 브레이크 페달을 달아주는 셈입니다. 하버드 의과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혈중 오메가-3 수치가 가장 높은 사람들은 심장병 사망 위험이 23%, 전체 사망률이 17% 낮았습니다.
류머티즘 질환 연보에 실린 또 다른 연구에서는 오메가-3를 섭취한 환자들이 아침 경직을 덜 겪고 약물을 줄일 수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아침 식단에 어떻게 적용할까요? 달걀과 함께 자연산 연어 3온스, 약 85g, 통곡물 토스트 위에 정어리 통조림, 또는 식물성을 선호한다면 오트밀이나 스무디에 간 아마씨 2스푼을 넣으세요. 호두를 쓴다면 4분의 1컵이 훌륭한 오메가-3 공급원이 됩니다. 핵심은 이 지방을 하루 일찍 섭취하여 온종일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준비 팁을 드리자면 냉동 자연산 연어를 사두고 전날 밤 냉장고로 옮겨 해동하세요. 아침에 소금, 후추, 레몬즙을 뿌려 400도, 섭씨 약 200도, 오븐에 12분만 구우면 됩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저녁 메뉴로만 생각했던 강력한 항염 단백질을 아침에 섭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세 번째 음식을 들으시면 놀라실 겁니다. 아마 지금 여러분 냉장고에 있을 확률이 높지만 염증에 얼마나 강력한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로 베리류입니다. 블루베리, 딸기, 블랙베리, 라즈베리 등 이 작은 과일들은 염증과 싸우는 발전소와 같습니다. 그 과학적 원리는 매혹적입니다. 베리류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화합물이 가득합니다. 이것은 베리의 짙은 붉은색, 파란색, 보라색을 부여하는 색소입니다. 안토시아닌은 체내에서 놀라운 일을 합니다. 염증을 만들라고 면역체계에 신호를 보내는 화학적 메신저인 염증성 사이토카인의 생성을 줄입니다. 동시에 항염증 사이토카인의 생성은 늘립니다. 즉, 단순히 염증을 막는 것이 아니라 신체의 자연적인 항염 반응을 적극적으로 촉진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의 연구에서 여성 9만 3천 명을 18년 동안 추적한 결과 블루베리와 딸기를 가장 많이 먹은 여성들은 심장마비 위험이 34% 낮았습니다. 또 다른 연구에서는 대사증후군이 있는 노인들이 매일 블루베리를 8주간 섭취한 후 염증 지표가 크게 감소하고 혈압이 낮아졌으며 인슐린 감수성이 개선되었습니다. 제가 아침 식사로 베리류를 추천하는 진짜 이유는 시너지 효과 때문입니다. 베리를 오메가-3 식품, 강황과 함께 먹으면 연구자들이 말하는 상호보완 효과가 생깁니다. 전체가 부분의 합보다 커지는 것이죠. 매일 아침 혼합베리 한 컵을 오트밀에 넣거나 스무디로 갈거나 달걀과 연어 옆에 곁들여 드세요.
냉동 베리도 신선한 것만큼 효과적이며 더 경제적입니다. 고민하지 말고 매일 아침 베리 한 컵을 드세요. 네 번째 음식은 의외일 수 있습니다. 바로 녹차, 그 중에서도 말차입니다. 커피 애호가분들도 끝까지 들어주세요. 녹차가 염증에 미치는 영향은 커피가 따라올 수 없습니다. 녹차에는 EGCG라는 강력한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EGCG는 염증과 싸우는데 매우 효과적이어서 관절염이나 염증 성장 질환 치료제로 연구될 정도입니다. 이것은 염증 효소 생성을 억제하고 염증 유전자 활성화를 막는 마스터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EGCG는 관절염 심각도를 50%나 감소시켰습니다. 일반 녹차는 잎을 우려내고 버리지만 말차는 잎 전체를 갈아 마시기 때문에 항산화 성분을 10배 더 섭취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물 8온스, 약 240ml에 말차 가루 1티스푼을 타서 드세요. 말차의 테아닌 성분 덕분에 커피와 달리 초조함 없이 차분한 집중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음식은 추가하기 가장 쉽지만 강력한 견과류, 특히 아몬드, 호두, 피스타치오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맛있는 항염증제입니다. 비타민 E, 마그네슘, 섬유질이 풍부하며 이 영양소들의 조합이 염증을 억제합니다. 비타민 E는 항산화 작용을, 마그네슘은 면역 반응 조절을, 섬유질은 장내 유익균을 먹여 전신 항염 효과를 냅니다. 뉴잉글랜드 의학 저널의 대규모 연구에 따르면 견과류를 매일 먹은 사람들은 사망률이 20% 낮았습니다. 아침 식사에 견과류 4분의 1컵을 추가하세요. 오트밀에 뿌리거나 그냥 드셔도 좋습니다. 소금이나 설탕 코팅이 없는 생견과류나 가볍게 구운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사람이 놓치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로 타이밍입니다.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은 24시간 주기를 따르며 아침에 자연적으로 염증 수치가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관절염 환자들이 기상 직후 가장 큰 통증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때가 바로 항염증 식품이 개입하기 가장 완벽한 시간입니다. 기상 후 1시간 이내에 아침 식사를 하세요. 배고플 때까지 기다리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 음식들을 따로 먹지 말고 하나의 종합적인 아침 식사로 결합하세요.
골든밀크, 연어와 베리, 견과류, 그리고 말차를 함께 섭취하여 시너지 효과를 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경고를 드리자면 3일만 해보고 기적을 바다가 포기하지 마십시오. 치유는 그런 방식이 아닙니다. 몸 안의 염증은 수년에 걸쳐 쌓인 것입니다. 72시간 만에 되돌릴 수는 없습니다. 보통 1, 2주 내에 미묘한 개선을 느끼고 진짜 변화는 6에서 8주 차에 일어납니다. 60일만 투자해보세요. 예전의 아침 식사 습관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을 것이라 약속합니다. 오늘 정보가 유익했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알림 설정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어떤 음식을 가장 먼저 시도해볼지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자는 동안 염증을 없애주는 저녁 식사 메뉴를 공개하겠습니다. 통증과 염증이 여러분의 현실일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은 약이고 아침 식사는 여러분의 매일의 처방전입니다. 내일 아침부터 시작하십시오.